소명을 이루는 자리, 직업. 히브리서 3장 12부터 19절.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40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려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하나님은 우리의 온 삶을 통해 영광받기 원하십니다. 또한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이 사랑과 유익이 되는 삶을 살길 원하십니다. 그 중에서도 직업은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열정과 소명을 발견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목적에 합당하게 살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가? 이 질문에 긍정적으로 대답할 수 있다면 옳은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옳은 길을 선택했다면 계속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가슴 뛰는 소명을 주셨을지라도 그 뜨거운 감정은 부정적인 환경이나 사람을 만나면 꺾일 수 있습니다. 선지자 다니엘은 어떤 상황에서도 신앙적으로 흔들리지 않겠다고 굳게 결심했습니다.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겠다고 결심하는 순간 우리도 끊임없이 노력하며 연습해야 합니다. 선택한 길에 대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주인의 뜻을 잘 아는 하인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인의 뜻을 무시하거나 앞선다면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를 잘 아시는 그분이 예비하신 삶을 주께 순종하며 살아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면 얼마나 열심히 살아가고 있느냐가 아니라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봐야 합니다.
직업에서는 은퇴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주신 소명에는 은퇴가 없습니다. 소명의 저자 오스 기니스가 한 말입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 할 소명의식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어떤 위대한 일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동일한 일을 계속하여 끝날 때까지 하는 것이다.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나는 소명으로 일하고 있습니까? 내가 하는 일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받고 계십니까? 내 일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니까?